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부동산 리포트를 시작합니다. 팬데믹 이후 부동산 마켓에는 큰 변화의 바람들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직접 방문을 하지 않고도 집을 구입하는 바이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직접 만나거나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는 것이 어려워진 팬데믹 상황에서 주택을 사고자 하는 바이어들이 급증하면서 바이어들은 구글 맵 Street View와 사진, 영상으로 만나는 하우스 투어 등을 활용해 사고자 하는 매물을 투어하고 contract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오고 가는 집 마련을 직접 보지 않고 한다는 게 어려운 일일 것 같지만 팬데믹 이후 바이어와 에이전트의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직접 보지 않고도 집을 계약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부동산 업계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레드핀에 따르면 실제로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에 집을 계약한 육십삼 퍼센트의 바이어들이 직접 투어를 거치지 않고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상으로 집을 투어한 바이어들은 직접 하우스를 투어하는 경쟁 바이어들보다 더 신속하게 오퍼를 넣을 기회를 갖게 됩니다. 또 한국에서 미국으로의 부동산 투자나 캘리포니아, 뉴욕 등에서 아틀란타로 이주할 때처럼 타주나 외국에 거주하는 경우 contract을 하기까지 여러 번 현장에 방문해야 해서 이동 경비가 많이 들게 되는데 영상 매체를 통해 직접 방문하지 않고 집을 계약할 경우 시간과 이동 경비를 아낄 수 있어 바이어들의 선호도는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바이어에게 신뢰할 수 있는 에이전트가 함께한다면 보지 않고 집을 사는 현 마켓의 트렌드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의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의 지속적인 마켓의 판매 트렌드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미국 부동산 리포트, 현재 미국 부동산 시장 상황을 요약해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